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양초등학교 3학년 하상수입니다. 저는 오늘 저에게 가장 소중한 저희 가족에 대해 여러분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너무나 화목하고 단란한 저희 가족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먼저 저희 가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 아버지께서는 농사를 지으시고, 조와 동생은 홍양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와 할머니, 아버지께서는 정말 부지런하셔서, 무더운 날씨에도 새벽부터 저녁 무게까지 힘들게 일을 하십니다. 저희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아버지를 보면 항상 고마운 마음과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이런 저희 가족을 생각하며 저와 동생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희 가족에게 얼마 전 아주 파란 가운 가족이 생겼답니다. 그건 바로 미끌미끌 미꾸라지 러미입니다. 지방돈에서 헤엄치는 러미를 집으로 데려와 집도 만들고 물도 갈아주며 러미를 우리 가족으로 반갑게 맞이하였답니다. 러미를 키운 후부터 저희 가족은 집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귀여운 러미가 잘놀고 있는지 살펴보고 함께 즐겁게 웃는 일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또 저와 동생은 일주일에 세 번씩 물 갈아주고 먹이도 주며 동생 러미를 돌봐주는 일이 신나고 즐겁습니다. 귀여운 러미가 우리 집에 온후 저희 가족들의 얼굴에 웃음이 절로 절로 나게 되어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가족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짜오, 탑과 모이모야.

có dung được ông nhang ông bà nội bà bố quê làm bình lúc trời nắng nóng bằng tích cốc làm bí tham như từ tháng tháng để tối ông bà nội cả bố cố gắng làm nên, nên làm đó. em qua gần có l 라 y 야 come by 이 o u d to die. Lock, b 라콩 of j o d 려 n 롱바이 m 놓 b 냐비 o r e 마 o yard into 이 o c k on Kaja. Nun yak de la l o n Mỗi khi về nhà bị tổ tiên là sao Bà vui vẻ cùng nhau sắt Bà cũng từ dùng có hợp tình đi nó em bán game mỗi tâm thay nhất cho lắm Rồi cho đó mẹ bà vui vẻ chăm sóc cho một con Từ sau khi chú nhiều về Thế đừng những bé huyền vui mất trên mắt của thần binh trong gia đình Làm نم نم رن